여러분, 정향을 아시나요? 전문 요리사나 한의사가 아닌 이상 잘 알지 못하실 텐데 그만큼 대중에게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숨겨져 있는 중요한 효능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정향은 소화 촉진과 구강 건강 그리고 통증 완화의 특효약이라고 허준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따뜻하게 차로 먹으면 더욱 효능이 좋아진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정향으로 만든 차를 마셨을 때의 좋은 점 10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간단하게 정향수를 만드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부탁합니다. 첫 번째, 소화를 돕습니다. 정향수는 고대로부터 소화촉진제를 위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정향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면 정향에 포함되어 있는 오이겐 영양소가 방출되는데요. 이 영양소는 음식을 분해하고 음식물 소화를 촉진하는 효소를 생성하는 것을 자극합니다. 정향수는 소화기의 염증을 줄이는 자연적인 효과도 있는데요. 특별히 과민성 대장증후군, 염증성 장질환자에게 정말 특효약입니다. 소화기관 장애나 병이 있는 분들은 꼭 정향수를 집에서 직접 만들어서 주기적으로 차를 마실 때마다 섭취하면 병증이 완화되거나 치료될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가 궁금하실 텐데요. 해외 분자 저널에 게시된 연구에서 정향 추출물이 소화를 개선하고 장의 염증을 줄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자주 아프고 쉽게 감기에 걸리는 분들이라면 한번 시도해 볼 만합니다. 정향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한데요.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킬 수 있어서 질병에 민감해질 수 있는데요. 정향수를 마실 때마다 면역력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정향수의 오이겐은 백혈구의 활동을 증가시키는데요. 이 백혈구의 활동으로 감염을 막고 건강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과학적인 근거로 면역 독소학 저널에 게시된 연구에서 정향 추출물이 쥐의 백혈구 활동을 증가시켜 감염을 효과적으로 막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정향수는 고대 이집트에서 진통제로 활용해왔습니다. 정향수를 마시면 활성 성분인 오이겐이 흡수되어 통증이나 염증이 발생하는 부위로 전달되는데요. 염증 부위에서 통증과 염증을 일으키는 프로스타글란딘과 류코트리엔과 같은 염증 매개체의 생성을 억제합니다. 연구에서 오이겐은 뇌의 오피오이드 수용체를 활성화시키므로 체내의 자연적인 진통 메커니즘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이것만이 아닙니다. 정향수는 혈액순환을 촉진하여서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받아 염증을 치료하면서 통증을 완화합니다. 결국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염증과 부종을 줄이고 관절염이나 근육 통증과 같은 증상에 유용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혈당 조절.
정향에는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혈당을 올릴 수 있는 다른 음료가 아닌 이 정향수를 당뇨 의심이 있거나 당뇨증이 있는 분들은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연구에서 정향과 정향 추출물이 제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준을 조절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BMC 보충의학 저널에 게시된 연구에서 정향 추출물이 당뇨 전 단계 환자의 공복 혈당 수준을 낮추었으며 다른 연구에서는 정향 추출물이 제2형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켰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면서 정향에 대한 관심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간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정향수는 간이 독소를 제거하는 작업을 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정향수에는 항염증과 항산화 특성을 가진 다양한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정향수를 마시면 이런 화합물이 혈류로 흡수되어 간으로 운반되고 거기서 염증을 감소시키면서 유해한 독소를 중화시키는데요. 간의 해독 과정에서 필요한 간의 효소를 생성하는 것을 자극합니다. 생물의학 저널에 게시된 연구에서 정향 추출물이 간경변증과 지방간 질환의 징후를 줄여주고 일반적인 간 기능을 향상시켜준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치아 건강에 좋습니다. 이미 여러 번 언급했지만 정향에는 오이겐이 들어있는데 이 효소는 항균과 항염증 특징이 있습니다. 오이겐은 자연 마취제로 작용하면서 입안에서 느껴지는 통증이나 불편함을 감소시켜줍니다. 뿐만 아니라 입안에 있는 냄새를 일으키는 세균을 죽여 입안을 더욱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정향수를 마신다고 이를 안 닦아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일곱 번째는 호흡기관과 기관지 염증의 특효약입니다. 정향의 항산화 특성과 항염증 특성을 가진 플라보노이드와 페놀산 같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호흡기관에서 염증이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런 특성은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호흡기 감염 위험을 줄여줍니다. 따뜻하게 정향수를 마시면서 목의 통증과 기침을 진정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정향에는 호흡기관을 공격할 수 있는 유해한 균에 대항하여 싸울 수 있는 항균 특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향수를 꾸준히 복용한다면 기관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약학저널에 게시된 연구에서 정향 추출물이 기관지를 확장시키고 폐 기능을 개선한다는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피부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정향수는 맛있고 상쾌한 음료뿐 아니라 피부에도 좋은 효과를 가져다 주는데요. 항산화물 함량이 높기 때문인데요. 정향수는 피부를 보호해주는 기능이 있고 젊고 화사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향에는 염증을 진정시키고 발적을 줄이는 항염증 특성이 있는데요. 여드름이나 기타 트러블과 같이 피부에 고민이 있는 분들이라면 정향수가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정향의 항균 특성을 잊지 말아야 하는데요. 이것은 여드름 유발균을 퇴치하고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큰 돈 들이지 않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아홉 번째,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여줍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굳이 초대하지 않아도 항상 우리 주변을 맴도는데요. 불안한 마음은 정말 안 좋은 것인데 더욱 불안한 생각을 불러 모으게 되고 급기야 우울증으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정향수 한 잔으로 이런 생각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에이, 거짓말이라고 하시겠지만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정향의 향기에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항염증 특성은 스트레스에 대한 몸의 반응을 진정시키는데요. 인도 약학저널 발표에서 정향 추출물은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있어서 불안한 마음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큰 프로젝트 발표가 있거나 긴 하루를 끝낸 휴식이 필요할 때 정향수 한 잔을 마시고 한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쉰다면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상당한 수준으로 낮춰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 자연적인 에너지 부스터 기능을 합니다. 정향수에는 카페인이 없습니다. 하지만 에너지 수준을 올려줄 수 있는데요. 시중에서 파는 에너지 드링크에 비할 바가 안 되겠죠. 정향의 향기에는 에우게놀과 아세틸 에우게놀과 같은 오일 성분이 있어서 에너지를 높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뇌에 가는 혈관의 순환과 산소 공급을 향상시켜서 집중력을 향상시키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는데요. 비타민 C, 철분, 칼슘 등 모든 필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정향수를 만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끓는 물에 몇 개의 정향을 넣고 몇 분 동안 우려내고 여과해서 먹으면 되는데요. 레몬즙을 짜 넣어 먹을 수도 있고 조금 달달하게 드시고 싶으면 꿀을 조금 넣어 보시고요. 몸이 좀 허약하거나 힘이 없으면 소금을 살짝 넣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정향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정향은 자연적이면서 안전하게 우리의 몸에 좋은 성분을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건강을 더하기 원하신다면 정향수를 한번 만들어 마셔보세요. 오늘의 건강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부탁합니다. 다음에 다른 건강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